지금 우리가 개성공단 에, 이 저기 중단 사태에 에, 북한으로 흘러들어가는 자금줄의 그 문제가 있다 하는 차원에서 이것을 한 것인데, 그것을 이제 장관께서 삼십구 호실로 칠십 퍼센트가 들어갔다는 어떤 구체적인 수치를 얘기함으로써 지금 여러 가지 거기에 대한 질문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, 저는 그것을 밝혀라 안 밝혀라 하는 것은 지금 이 오히려 문제의 본질을 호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. 지금 북한이 그 어떻게든 쓸 수 있는 외화라든지 뭘 다 사용해서 그 핵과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다 하는 거는 누구나 생각해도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인데, 돈에 꼬리표가 달린 것도 아닌 것을 갖고 자꾸 밝혀라, 정확, 정, 증거를 대라 한다는 그 논, 논쟁을 그런 식으로 몰고 가는 것은 오히려 이 사태의 본질을 호도하는 거고 본말이 전도된 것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저는 그 문제에 집착하고자 하는 그, 그 질의의 그, 저 의도를 알긴 알지만, 그러나 여당과 야당 의원이 골고루 질문을 하면서 이 문제 전반을 다뤄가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지금 그것을 밝히기 위해서 비공개로 전환하자 하는 그, 어, 그것은 지금 우리 그 외통위에 이 문제를 토의하는 그 전체적인 맥락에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